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혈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혈압이 무엇인지, 그리고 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의 종류와 위험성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또한 목표 혈압을 유지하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자가관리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혈압에 대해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것들을 살펴볼 텐데요. 우선 여기 보이는 것 중에 나에게 해당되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까요? 부모 형제 중 고혈압 환자가 있다. 나이가 남자는 사십오 세 이상, 여자는 오십오 세 이상이다. 짜게 먹는다. 기름진 음식을 좋아한다. 고기를 좋아한다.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음주한다. 흡연한다. 운동을 거의 하지 않는다. 통통한 편이다. 여기서 적어도 세 개 이상 해당되는 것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 소개된 것들은 바로 고혈압을 일으키는 위험 요인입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고혈압 환자는 얼마나 많을까요? 고혈압은 당뇨병과 함께 대표적인 만성질환의 하나로서 환자의 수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통 나이가 남자 사십오 세 이상, 여자 오십오 세 이상이 하나의 위험 요인인데요. 나이나 유전적인 원인 말고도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흡연, 음주 등과 같은 원인들이 고혈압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삼십 세 이상 성인 중 남성은 백 명 중에 서른두 명, 여자는 백 명 중에 스물두 명이 고혈압으로 진단받았으며 특히 육십 세 이상에서는 절반 이상이 고혈압 진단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진단받지 않아서 이 통계 수치에 잡히지 않은 분들도 상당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고혈압은 증상이 없어서 의사에게 가는 것이 늦어지기도 하고요. 알고도 방치해서 더 큰 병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고혈압을 치료하지 않고 놔둘 때 올 수 있는 합병증들로는 뇌졸중 혹은 중풍이라고 하죠. 이외에도 심근경색증 그리고 만성 콩팥병이 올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동안 고혈압을 일으키는 위험 요인들과 합병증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치료 방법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고혈압은 왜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요?
고혈압을 설명하기 위해서 우선 혈압에 대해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혈압을 재면 두 개의 수치와 맥박수가 프린트되어 나오는 걸 보십니다. 혈압은 혈액이 동맥혈관을 통해 나아갈 때 재어지는 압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혈압 수치에서 높은 수치를 수축기 혈압이라고 하고 낮은 수치를 확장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심장이 수축하여 피가 나갈 때 재어지는 혈압이 수축기 혈압이고 심장으로 피가 들어올 때 재어지는 혈압이 확장기 혈압입니다. 즉, 심장이 수축하면서 강한 압력으로 피를 내보낼 때 혈압이 가장 높고 반대로 온몸을 돌고 피가 다시 심장 안으로 들어올 때 혈압이 가장 낮습니다. 정상혈압이란 수축기 혈압 백이십 미만 그리고 확장기 혈압 팔십 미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고혈압은 왜 생길까요? 여러분께서 앞서서 위험 요인이 몇 개나 되는지 체크해 보셨죠? 고혈압의 위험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 집안 내력, 비만과 과체중, 짜게 먹기, 과음과 흡연, 운동 부족, 스트레스, 칼륨 섭취의 부족, 당뇨병이나 이상지질 혈증과 같은 다른 질병이 함께 있는 경우 고혈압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게 되지요. 하지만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연령과 가족력을 제외한 조절 가능한 요인을 바로 잡는 것입니다. 조절 가능한 요인들을 개선함으로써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과체중이거나 비만일 경우에는 고혈압에 걸릴 위험이 두 배에서 여섯 배 높아집니다. 과체중이 되면 몸의 혈관 조직이 증가하고 이로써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가중시키게 됩니다. 또한 체중 증가의 결과 인슐린 분비량을 증가시키게 되고 체내에서는 항상성 유지를 위해 수분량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증가된 수분 정체는 결국 혈압 상승을 불러옵니다. 고혈압 환자가 소금, 즉 짠 음식을 섭취했을 경우 섭취된 혈관 내 나트륨이 물을 끌어들이지요. 이때 혈액량이 증가하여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소금은 그 섭취량이 육 그램 증가할 때마다 심장병 사망률이 육십일 퍼센트, 뇌졸중 사망률이 팔십구 퍼센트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적당량의 술 성분은 혈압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과음이 문제입니다. 적당량 이상의 알코올 성분은 혈액순환과 심장박동을 증가시켜 혈압을 상승시키게 됩니다. 소주 삼분의 일 병을 매일 마시면 혈압은 삼에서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올라갑니다.
과음은 혈압 상승을 시킬 뿐만 아니라 혈압약의 약효를 떨어뜨리고 혈압 조절에 필요한 무기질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한 당뇨병을 동반한 환자의 경우라면 과음 후에 저혈당을 경험하기 쉬우므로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담배 속에는 니코틴이란 물질이 있는데요. 담배의 첫 모금을 뿜어낼 때 니코틴은 십 초 내로 뇌에 전달되고요. 이미 혈압을 올립니다. 이 니코틴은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는 물질이 분비되도록 하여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이 더 많은 일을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흡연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켜서 혈액순환 장애와 동맥경화증을 유발하여 고혈압을 악화시킵니다. 스트레스는 왜 혈압을 올릴까요? 우리 몸에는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라는 것이 시소처럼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심한 스트레스를 받아 화가 나거나 긴장하게 되면 교감신경계의 작용이 더 강해집니다. 이때 혈압을 올리는 호르몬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면서 맥박을 빠르게 하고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상지질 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고혈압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상지질 혈증과 고혈압을 동시에 치료하고 있으면 심뇌혈관계 합병증 발생 확률이 상승하게 됩니다. 따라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및 중성지방 수치를 정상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액 내에 있는 총 콜레스테롤은 이백 미만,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육십 이상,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백삼십 미만, 중성지방은 백오십 미만을 유지하는 것이 적정 수준입니다. 이외에도 커피나 차, 그리고 콜라와 같은 청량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도 혈압을 올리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믹스에는 설탕과 크림이 들어있어서 체중 조절을 해야 하거나 당뇨병을 동반한 경우에는 자주 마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일일 커피 섭취량은 블랙커피 두 잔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일시적이고 급격한 혈압의 상승을 가져오므로 혈압을 측정하기 삼십 분 이내에는 마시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키지는 않지만 운동을 할 때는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으므로 운동을 시작할 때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혈압 상승 외에 장기적인 혈압 상승을 가져온다는 보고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이상으로 유전적인 요인과 나이와 같은 우리가 조절하기 힘든 요인 외에 우리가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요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고혈압은 어떻게 진단할까요? 고혈압하면 대부분 뒷목이 뻐근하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러울 거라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대부분의 고혈압 환자는 혈압이 아주 많이 올라가지 않는 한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증상이 없으니 병원에 오지 않거나 약을 처방받아도 먹지 않기 십상이죠. 앞서서 관리하지 않고 치료를 받지 않는 경우에 오는 합병증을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문제는 증상이 없다고 고혈압을 치료하지 않으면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다리가 움직이지 않거나 가슴이 뻐근하게 아프고 숨이 차서 바로 중환자실로 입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평소에 아무런 경고 신호 없이 갑자기 목숨을 앗아가기 때문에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도 부릅니다. 그럼 고혈압은 어떻게 진단하는지 알아볼까요? 적어도 두 번 이상 혈압을 재서 높은 혈압이 백사십 또는 이보다 높은 경우, 낮은 혈압이 구십 또는 이보다 높은 경우를 고혈압이라고 진단합니다. 즉, 둘 중 하나라도 높으면 고혈압인 것입니다. 정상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백이십 아래이면서 확장기 혈압도 팔십 아래여야 합니다. 흔히 평소 저혈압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 대부분은 정상혈압입니다. 이 고혈압을 관리하지 않고 둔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될까요? 혈압을 조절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심각한 합병증이 생깁니다. 심장에서는 관상동맥 질환이 생기는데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갑자기 막히거나 좁아지는 심근경색증 또는 협심증, 심장이 피를 짜내는 기능이 약해져서 생기는 심부전증이 나타납니다. 혈관에서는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죽상동맥경화증, 가장 큰 혈관인 대동맥이 늘어나고 심하면 터지는 대동맥류, 대동맥이 찢어지는 대동맥 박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에서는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뇌혈관 장애, 혈관성 치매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콩팥에서는 콩팥 기능이 약해져 심하면 투석이 필요한 신부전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눈에서는 망막병증과 시신경 손상이 나타나 실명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기능도 떨어져 남성은 발기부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인지 모르고 있거나 치료를 받지 않을 때 우리 몸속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선 심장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알아봅시다. 혈압이 높을수록 심장과 심장혈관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백사십에 구십 이상의 수치인 경우 심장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네 배, 백칠십오에서 백오 이상인 경우 여덟 배, 백구십오에서 백십오인 경우에는 무려 열여섯 배나 됩니다. 특히 고혈압은 증상이 없어서 웬만큼 혈압 수치가 올라가지 않으면 어지럽거나 가슴 통증이 금방 나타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를 늦게 받게 되는 경우인데요. 치료하지 않고 생활 습관에서 조절하지 않으면 심장혈관 질환으로 사망까지 이르는 무서운 결과가 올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은 혈관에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나이가 들면서 노화현상과 더불어 잘못된 생활습관으로 혈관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기름진 음식과 고열량 음식, 음주와 흡연, 운동 부족 등으로 체중 조절이 잘 안 될 때 혈관 내에 노폐물이 쌓이고 혈관이 굳어지게 됩니다. 고혈압으로 높은 압력으로 인해 동맥 안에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을 받습니다. 동맥 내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혈관 구경이 점점 좁아지고 혈관벽은 점차 딱딱하게 굳어져서 탄력성을 잃어가게 됩니다. 결국 혈관성 치매, 뇌경색과 뇌출혈, 협심증과 심근경색증 등의 심뇌혈관계 합병증이 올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심장질환계 합병증인 협심증과 심근경색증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협심증이란 혈관 내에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질과 같은 노폐물이 쌓이면서 대동맥 등의 큰 혈관에 경화반이 생기고 관상동맥이 좁아지는 질환입니다. 협착에 의해 관상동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막히게 되면 심장 근육의 일부분은 허혈 상태에 빠지게 되고 결국 관상동맥 내의 혈류가 원활하지 않아서 흉통 등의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심장에 생기는 또 다른 문제는 심근경색증입니다. 경색이란 막혔음을 의미하므로 심근경색증이란 심장 근육의 혈관이 막힌 상태입니다. 이는 심장 근육으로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한 응급질환으로서 곧바로 응급실로 가서 필요에 따라서 스텐트 삽입 시술이나 약물치료 등을 곧바로 받아야 합니다.
증상은 가슴을 쥐어짠다, 가슴이 쎄한 느낌이 든다 라고 호소하거나 주로 가슴의 정중앙 또는 약간 좌측이 아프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명치가 아프다 또는 턱끝이 아프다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고요. 비전형적이기는 하지만 흉통이 없이 구역질이나 구토 증상만 있는 경우도 있고 소화가 안 된다거나 속이 쓰리다 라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흉통은 호흡곤란과 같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왼쪽 어깨 또는 왼쪽 팔의 안쪽으로 통증이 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흉통은 대개 삼십 분 이상 지속되고 니트로글리세린 설하정을 혀 밑에 투여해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혈압의 합병증 중에서 뇌경색과 뇌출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뇌출혈은 말 그대로 뇌혈관이 높은 혈압을 견디지 못하고 터지는 것이고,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히는 것입니다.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게 되면 해당 뇌세포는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없게 되어 결국에는 뇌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발생한 경우 대표적인 증상은 한쪽 얼굴, 팔, 다리에 저린감이 있고 한쪽 팔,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가 옵니다. 입술이 한쪽 방향으로 돌아가거나 갑자기 눈이 안 보이거나 물건이 두 개로 보이기도 합니다. 말하는 것도 어눌해지고 상대의 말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지럽고 잘 걷지 못하고 갑작스러운 두통을 경험하고 구토를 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일일구를 누르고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뇌세포는 몇 분만 혈액이 공급이 되지 않아도 손상되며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고혈압의 합병증 중에서 심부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콩팥은 혈관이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장기입니다. 이러한 콩팥 내에 모세혈관이 높은 혈압에 장기간 노출이 되면 높은 압력으로 인해서 콩팥의 모세혈관이 손상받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노폐물을 걸러주는 기능에 이상이 초래되고 계속되면 심부전으로 악화되어서 결국에는 투석이나 신장 이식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고혈압 관리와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 눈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고혈압성 망막증이란 고혈압 초기에는 망막혈관이 가늘어지고 딱딱해지는 변화밖에 없지만 기간이 오래되고 심하면 망막에 국소적으로 피가 나고 부으면서 혈액 속에 있는 지방 성분이 혈관 밖으로 새어나와 망막에 침착되기도 합니다. 더욱 심할 경우에는 시신경이 붓기도 합니다. 증상은 사진과 같이 제대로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고혈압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고혈압이 있다면 관리하고 치료하는 방법은 크게 약물 치료와 식사 조절과 운동 등 앞에서 배운 생활 습관에서 오는 위험 요인들의 조절을 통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관리와 함께 생활 습관에서 오는 각종 위험 요인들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흡연, 과음, 스트레스 관리 등이 있습니다. 고혈압 치료제를 복용할 경우 목표 혈압은 백사십에 구십 미만입니다. 하지만 당뇨 질환을 동반한 경우에는 목표 혈압이 백사십에 팔십오 미만입니다. 이는 적극적인 혈압 조절을 통해서 당뇨병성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약물 관리와 더불어 생활습관 관리의 목적은 혈압의 정상 수치 유지입니다. 생활습관을 바꾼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고혈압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것 또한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표준 체중 유지와 염분 제한, 규칙적인 운동, 절주 등 건강생활을 습관화한다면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고혈압의 약물 관리를 볼까요? 환자마다 여러 가지 검사 결과와 진단을 통해서 의사가 처방하는 약들이 다양합니다. 고혈압을 치료하는 약들은 크게 다음과 같습니다. 베타 차단제, 칼슘 통로 차단제, 에이알비 제제, 에이씨이 억제제, 알파 차단제, 이뇨제, 복합제제 등이 있습니다. 고혈압이라도 이런 약물 치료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의사가 진단하고 처방합니다. 따라서 약물의 선택과 조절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하며 약은 의사의 처방과 지시대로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압 강하제의 약품별 부작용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면 고혈압은 단기간에 완치되는 질환이 아닌 지속적으로 조절해야 하는 만성질환이므로 고혈압 치료제를 복용하는 환자의 경우 처방에 따라 올바르게 약제를 복용하고 약제의 효과나 부작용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약물에 따라 간이나 위장장애, 과민반응, 무기력감, 기립성 저혈압 등의 다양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관찰하고 이와 같은 부작용을 경험하는 경우라면 담당 의사와 반드시 상의하도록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이 좋아지면 더 이상 병원을 찾지 않곤 합니다. 문제는 혈압약을 끊으면 다시 예전처럼 혈압이 올라간다는 점이고, 이렇게 되더라도 증상이 없으니 위험천만하게 살아가는 거죠. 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경우에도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탄력성을 잃고 노화가 되기 때문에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서 약 용량을 늘려야 하는 경우가 생기곤 합니다. 따라서 약을 꾸준히 먹으면서 열심히 식사 조절, 운동으로 조절하려는 노력을 함께 해야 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혈압이 좋아졌다고 약을 함부로 끊는 것이 아니고 의사 선생님과 꼭 상의하셔야 합니다. 간혹 고혈압약 부작용으로 혈압이 너무 낮아져서 어지러운 경우가 생길 수 있고, 열심히 식사 조절, 운동, 체중 감량으로 몸 상태가 좋아져서 혈압이 낮아진 경우에는 약을 줄일 수가 있으니 역시 의사 선생님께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혈압이 낮아졌다고 혹은 건강하다고 함부로 약의 양을 줄이거나 중단하면 안 되고 꼭 의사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고혈압 관리를 위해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것이 식사 조절입니다. 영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따로 영양교육 시간이 있으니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설명하겠습니다. 식사관리의 목적은 정상 체중을 유지하고 정상 혈압 수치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트륨과 콜레스테롤의 섭취는 줄이고 식이섬유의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그러면서 표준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식사관리와 연결하여 절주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건강한 사람과 달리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는 경우, 노약자, 육십오 세 이상, 여성, 정상 체중 이하인 경우라면 건강 음주량의 절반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건강한 음주량은 한 번 마실 때 주종에 관계없이 남자는 두 잔, 여자는 한 잔이며 알코올 양을 기준으로 하면 남자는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 여자는 하루 십에서 이십 그램 미만으로 제한해야 합니다. 흡연은 고혈압의 위험 요인 중 하나로 꼭 금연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담배 속에 있는 각종 해로운 물질들 중에서 니코틴은 심장과 뇌와 혈관을 망가지게 하여서 합병증을 오게 하는 주범입니다. 금연 결심을 하시면 의사의 도움을 받거나 보건소의 금연 클리닉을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관리로서 혈압도 정상으로 유지하고 체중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운동은 스트레스 관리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운동하기 전에 우선 의사로부터 운동해도 괜찮다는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를 위한 운동교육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지만 혈압이 너무 높거나 합병증이 있는 경우 운동할 수 없는 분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운동 시 주의사항은 운동 초보인 경우 욕심을 내지 말고 약한 강도로 오에서 십 분 이내로 시작하여 시간과 강도를 서서히 늘려가면 좋겠습니다. 순간적인 강한 운동, 즉 무거운 것을 드는 헬스나 조깅의 경우 혈압이 순간적으로 올라갈 수 있으므로 의사와 운동처방사의 조언을 따라야 합니다. 걷기 운동이 가장 좋은데요. 그림에서처럼 걸으면 좋겠습니다. 고혈압 관리를 위해서 하루의 혈압 변화도 잠깐 살펴볼까요? 혈압은 오전 여섯 시부터 서서히 상승하여 오후 두 시까지 높게 유지됩니다. 실제로 고혈압의 주요 합병증인 뇌졸중 발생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간대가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일 정도로 혈압은 몸이 활동하기 시작하는 아침부터 점심까지 가장 많이 올라갑니다. 직장인은 일을 하는 낮에 혈압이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혈압이 정상인 사람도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되면 십에서 이십 정도 혈압이 상승합니다. 수면 중에는 혈압이 내려가므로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숙면을 취해서 혈압이 내려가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혈압 변화를 알고 내가 운동하면 좋은 시간대를 정해서 하면 좋겠지요. 아침인 경우 특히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여 갑자기 혈압이 올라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점심시간대에도 이미 높아져 있는 혈압 시간대이므로 강도 높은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혈압은 계절의 변화에 따른 변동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런 외부 온도의 변화는 급격한 체온 변화와 급격한 혈압 변화를 유발하게 되고 이는 고혈압에 의한 합병증 발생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따라서 운동을 할 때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이라면 온도 조절이 되는 실내에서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정기적으로 병원 진료를 받고 꾸준히 약물을 복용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있더라도 합병증 예방을 위한 검사는 정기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우리 몸에는 혈관이 분포되지 않은 장기가 없으므로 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은 우리 몸 곳곳에서 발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액 및 소변 검사를 포함하여 망막, 심초음파, 심전도, 흉부 엑스선 검사 등을 통해 고혈압으로 인한 표적장기 손상 여부를 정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고혈압에 대해서 같이 배워봤는데요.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문제를 보시고 오늘 공부했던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절 가능한 고혈압의 위험 요인은 무엇이 있었죠? 네, 비만, 운동 부족, 음주와 흡연, 스트레스, 고염식과 고열량식 등이 있었습니다. 정상혈압은 수축기 백이십 미만, 확장기 팔십 미만입니다. 고혈압 합병증은 협심증과 심근경색증, 뇌경색과 뇌출혈, 망막증, 만성콩팥병 등이 있습니다. 목표 혈압은 수축기 백사십 미만, 확장기 구십 미만이고 당뇨병이 있는 경우라면 수축기 백사십 미만, 확장기 팔십오 미만이었습니다. 모두 다 잘 맞추고 계신가요? 고혈압은 약물, 식사, 운동 관리를 통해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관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 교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